제가 연말 종강하기 전에 학교에서 그런 광고했습니다. 올해 첫눈이 오면은 학교 도서관도 리모델링 되었고 카페가 아주 대전에서 수준급인데 첫눈 오는 날 카페에서 무조건 커피를 쏘겠다. 오늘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마 내년에도 제가 그런 광고를 하면 눈이 안 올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창밖에 눈이 오길래 쌓인 줄 알았습니다. 보니까 안 쌓였더라고요. 아, 길가에 떨어지기 전에 말라버리는 시도 있어요. 첫눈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차라리 길가에 떨어져서 새가 먹으면 다행이겠다. 아니, 눈은 오긴 오는데 바닥에 닿기도 전에 녹아버리는구나. 그런 밭이 하나도 없기를 축원합니다. 눈도 좀 쌓여야 좋죠. 수북히 쌓이듯이 우리가 좀 결실을 내는 삶을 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을 돌아보면서 한 해 한 해 지나면서 무엇인가 남기는 것이 있다는 것, 또 남길 수 있다는 것, 그 귀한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땅에 남겨도 아무 필요 없어요. 불에 탄 구원처럼 받는 구원은 아무 의미가 없죠. 불에 타지 않는 것으로 건축을 하고 남길 때 우리가 천국 가서도 받을 상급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가지 밭이 있는데 길가에 떨어져서 새가 쪼아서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 바위, 바위가 있는데 흙이 얇게 뿌려졌습니다. 그런데 자라다가 핍박과 어려움이 있으니까 금방 또 말라서 없어져 버리고, 제대로 된 땅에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가시덤불, 염려와 유혹 때문에 또 제대로 싹을 내지 못하고 사라져 버리게 되고, 마지막 좋은 옥토에 뿌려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 이런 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비유를 말할 때 우리가 비유는 비유로 해석해야 하는데, 비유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고 잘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이사야서 예언처럼 햇빛이 내려칠 때에 얼음은 녹고 진흙은 마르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깨닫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비유인데 이 비유를 요즘 굉장히 잘못 쓰고 있는 이단이 있죠. 어딥니까? 신천지. 우리 오른손 들어봅시다. 우리 장학생들도 전부 다 빠짐없이. 예. 신천지는 이단이다. 아, 자, 두 번째 할 때는 손 안 드는 사람은 좌우 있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백 퍼센트 신천지. 다 똑같이 신천지는 이단이다. 시작. 신천지는 이단이다. 예, 참 사악한 무리들이죠. 교회를 허무는 것만큼 더 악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비유풀이를 한다고 하면서 마치 자기들이 새로운 이론처럼 말을 합니다.
제가 그들이 말하는 교재를 입수해서 보니까 얼마나 유치한가 모르겠어요. 이미 에이디 삼백 년에 기독교 역사에서 판명된 잘못된 이론 중에 하나가 그들이 말하는 비유풀이입니다. 마치 성경 여기저기 넘어가면서 이 비유와 저 비유를 해석하면서 심오한 이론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당시 알레고리 해석이다 해가지고 잘못된 해석 방법 중에 하나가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비유를 비유로 봐야만 되는 것이죠. 비유를 마치 실제처럼 봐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아, 길가는 너고 돌밭은 너고 이렇게 하면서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네 가지 비유를 말하는데, 예수께서 바닷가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면서 군중이 하도 많으니까 바닷가에 배를 띄워놓고, 아마 이런 식이 되겠죠. 이 강대상 쪽이 바다라면 배를 띄워놓고 청중들을 향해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합니다. 근데 저 눈을 들어서 들판을 보니까 농부가 씨를 뿌리고 있지요. 우리 농경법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어떻게 농부가 그렇게 게으를 수가 있느냐, 무책임할 수가 있느냐. 제가 이 년 전인가요? 조그만 고구마 한번 그 모종을 심어본 일이 있습니다. 새카만 비닐로 씌워서 구멍 하나하나 내서 하기 때문에 조금의 실수도 허용치 않습니다. 어떻게 씨를 길가에 뿌립니까? 그 당시 농경법은 잘 구분이 안 됐습니다. 씨를 뿌리고 밭을 가는 형국이었습니다. 지금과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고 일단은 뿌려놓고 밭을 갈아서 제대로 떨어진 데는 옥토가 되고 아닌 데는 잘못되고, 그런 농경법이 달랐기 때문에 지금 수준에서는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 비유가 마태복음 십삼 장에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이십팔 장까지 있죠. 그 중에 십삼 장은 마태복음 전체의 내용 가운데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십팔 장 가운데 산술적으로 중간이라는 말이 아니라 내용 가운데 중간이다. 우리 학생들 아마 데칼코마니 알죠? 이런 종이 있으면 한가운데 물감 떨어뜨려서 접었다 피면 좌우가 대칭이 되죠. 그런 식으로 마태복음 십삼 장을 중심으로 좌우가 대칭이 됩니다. 어떤 나비를 비유할 수가 있죠. 나비 몸통을 중심으로 좌우가 대칭이 되죠. 일 장에 출생기사 있으면 뒤에 죽음에 대한 부활에 대한 것이 있고, 서로서로 중심 십삼 장을 중심으로 내용이 서로 대칭이 되는 겁니다. 앞쪽에서는 참된 제자직을 말하면 뒤에는 거짓 제자들이 등장하고, 이런 식으로 그 당시에는 그런 방법이 유행했습니다. 그 당시 패턴을 통해서 성령께서 감동을 주셔서 마태복음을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기록한 가운데 십삼 장이 핵심을 차지하는데, 한결같은 내용이 천국은 이와 같으니 그렇게 시작합니다. 비유는 비유되 천국은 이와 같으니, 천국은 이와 같으니. 그래서 십삼 장을 천국 비유라고 말합니다. 한결같이 천국에 대한 내용이고, 또 그런 비유는 실제 생활에서 발생하는 내용들입니다.
전혀 뜬구름 잡는 내용이 아니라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것, 누구나 씨를 뿌려받고 일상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비유라는 단어의 원어 의미는 진리 옆에 무엇인가를 두다, 그 뜻입니다. 어떤 사물 옆에 진리를 같이 담아둔다는 말이죠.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그것이 비유인데 십삼 장은 이와 같이 천국에 대한 비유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천국, 참 듣기 좋은 말이죠. 여러분 모두 천국 가기를 축원합니다. 정말 천국에서 만나야만 됩니다. 우리 인생이 짧다 하는데 눈 깜빡할 새보다 더 짧은 인생 살면서 기독교는 처음도 좋아야지 되지만 마지막도 좋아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천국은 이와 같으니, 마태복음 전체에서 핵심되는 십삼 장에서 천국, 천국, 천국을 반복할 때는 중요한 부분에서 중요한 단어 얼마나 더 중요합니까? 선생님이 시험 전에 요약본보다 더 중요한 것, 이건 꼭 시험에 나온다, 반드시 나오죠. 십삼 장에 바로 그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천국은 이와 같다. The Kingdom of Heaven, 천국, 하늘나라. 하나님이라는 말을, 여호와라는 말을 함부로 일컫지 않기 위해서 천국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늘나라. 특히 마태복음서는 구약 냄새가 제일 많이 납니다. 우리 여호와는 하나님 이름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망령되 일컫지 않기 위해서 때로는 글을 쓸 때 괄호를 쳤습니다. 아, 그분께서 이러한 식으로. 하늘나라도 바로 그러한 표현이죠. 하나님 나라와 같은 표현입니다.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는 이와 같다. 하늘나라는 이와 같다. 그 마태복음의 가장 한복판되는 십삼 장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비유들도 다 하늘나라는 이와 같다. 첫 번째 비유도 마찬가지죠. 그럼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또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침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으니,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어떤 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단어들도 있고 개념도 있지만 하나님 나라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야 될 곳, 마지막에 만나야 될 곳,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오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이만큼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는가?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가? 천국이란 무엇인가?
성경은 사후 세계보다도 요한계시록이라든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마지막 날의 장면을 많이 묘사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 이 땅은 영원히 갈 것이 아니라 반드시 파괴될 것이다. 해와 달과 별도 빛을 잃고 천체가 다 변동을 일으키면서 새하늘과 새 땅이 올 것이다. 이걸 선포합니다. 그 장면을 적나라하게 말하지만 막상 죽음 이후에는 간단하게 말하죠. 하나님 나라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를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거 실제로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죽음 이후에서는 죽고 나서는 인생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살아생전에 결정된 미래의 삶은 미래에 결코 바꿀 수 없을 것이다. 여기서 믿으면 천국 가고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 이 엄연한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달라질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천국은 여기서 결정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서 결정되는 것이지 이미 우리가 받는 심판은 상급의 심판을 말합니다. 여기서 예수 믿으면 영생 얻는 것이고 아니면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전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살아생전에 운명이 결정되는 것, 이것이 나사로의 비유에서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비결이 무엇이냐? 천국에 들어가야만 된다. 천국은, 하나님 나라는 지금 와 있고 또 올 것입니다. 이미 와 있다는 말이죠. 또 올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지각, 지진층을 말하죠. 어, 불의 고리다. 태평양 지역이 엘에이라든지 또 일본 지진 많이 일어난다. 대륙과 대륙이 충돌하니까 그 지점에서 지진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대륙의 판이 이동할 때는 이미 그 안에 있는 모든 나라도 이동하는 겁니다. 우리 기차를 타고 갈 때 기관차 가면서 객차가 따라가죠. 똑같습니다. 전체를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고 볼 때 이미 이동되고 있는 겁니다. 우린 초입에 있다는 말이죠. 이미 하나님 나라로 와 있습니다. 또 올 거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라든가 마가 십삼 장, 누가 이십일 장에 보면은 마지막 날의 증거가 나오고 있죠. 예루살렘이 파괴됩니다. 성전이 파괴되죠. 실제 그 예언의 말씀을 하셨는데 삼십 년 경에 예수 공생애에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사십 년 지난 뒤에 실제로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파괴되었죠. 그러다 에이디 삼백 년 이후에 비잔틴 시대에 드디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일 년에 한 번씩 예루살렘을 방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무너진 성벽 한 구퉁이를 붙잡고 기도하죠. 통곡하면서 여기서 내년에도 내년에도 Next year in Jerusalem, 그게 바로 통곡의 벽입니다. 다 무너져 버리죠. 이미 우리는 종말의 징조를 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 가는 것은 더 나은 세상을 향해서 진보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말하는 유토피아는 오지 않습니다. 더 악해지고 독해지고 파괴되다가 결국 주님 다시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박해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 재림의 증거입니다. 갈수록 어려워진다고요? 좋아지는 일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좋아질 줄 알았습니다. 물질 문명이 발달할수록 더 좋아지고 편리할 줄 알았는데 물질 문명이 발달할수록 우리는 역설적으로 세상이 어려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지금은 부자들이 과거 우리 가난할 때 먹었던 음식을 즐겨 먹습니다. 지금 그렇지요. 유기농, 우리는 과거에 다 유기농을 먹었습니다. 지금 상황이 달라집니다. 요즘 바다에 플라스틱이 얼마나 많이 오염되고 잡히는 물고기, 인터넷 통해서 많이 나왔죠. 거북이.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이 그 속에 가득 찼습니까? 우리도 아마 미세 플라스틱을 많이 먹을 겁니다. 굉장히 많이 먹을 거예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공해 음식 먹지 말라고. 어떤 환경과학자가 유머스럽게 말하시면, 아니 맘 놓고 먹으라고. 더 나쁜 걸 많이 먹었으니까 독은 독으로 다스려라. <laughs> 염려하지 말고 먹어라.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과학이 발달할수록 좋아진다고요? 우주 쓰레기가 지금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환경 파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입으로나 들어온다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얼마나 많은 질병들이 발달할수록 급속히 급속히 전파되고 있습니까? 더 빠른 물질 문명을 통해서 우리 대학 이 주간 개학을 연기했습니다. 사실 그럴 필요가 없는데 하도 교육부에서 강요를 해가지고 이 주간 연기하는 바람에 방학도 이 주간 늦어지게 되고 모든 대학이 지금 비상이 걸렸습니다. 사람이 이동하는 것을 무엇으로 막겠습니까? 과거에 얼마나 편리했습니까? 그 편리가 지금 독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영적인 눈으로 보면은 심판 길에 들어서 있고 종말의 때에 들어서 있고 우리는 심판의 한 줄기를 붙잡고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백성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결실이 있는 삶을 살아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밭이냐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내가 길가에 있는 밭이냐, 아니면 살짝 흙이 덮인 바위밭이냐? 아니 옥토 같은데도 때마다 시마다 염려와 유혹 때문에 성장하지 못하는 그런 가시밭이냐? 아니면 옥토냐? 이 비유가 우리에게 왜 필요하냐는 것이죠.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네 가지 밭을 하루 종일 순환할 수가 있습니다. 일어나서는 길가였다가 밭이었다가 가시덤불에 옥토로 바뀌고 또 다시 바뀌고 얼마나 많이 내가 바뀌는지도 모릅니다. 이런 네 가지 밭의 비유가 우리에게 왜 필요할까요? 이 십삼 장 말씀은 바로 천국 때문에 이런 비유를 말하는 겁니다. 너희는 천국 백성이 아니냐? 천국 백성이면 결실을 맺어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삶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삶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어떻게 확장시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냐? 천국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미 우리 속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영역이 하나님 나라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그 순간 천국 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삶, 하나님 나를 다스리는 삶, 그럴 때는 결실을 맺게 되는 겁니다. 이런 장학 모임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모임인 줄로 믿습니다. 물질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됩니다. 이런 행위를 통해서도 나는 우리 학생들이 또 다른 하나님 나라 확장할 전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 뿌리는 씨앗이 얼마가 되든지 간에 우리 학생들 마음판에 뿌려졌을 때에 그 마음이 옥토가 되어서 또 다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학업을 통해서도 또는 삶을 통해서도 이 사회에 어떻게 진출하든지 간에 다양한 각자의 영역 속에서 또 다른 결실을, 결실을 맺는 우리 학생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우리 장학교 회원거리 성도들 십실반 모여서 학생들 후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결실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나 혼자만 즐기는 삶, 하나 심어서 하나 맺는 삶이 아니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삶, 그러기 위해서는 희생과 헌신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 학-, 우리 성도들의 눈물 어린 헌신입니다. 이분들의 희생입니다. 세상의 후원과 다르다는 말이죠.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기도가 뒷받침된 물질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동행하는, 하나님 나라가 평행하는 그런 후원인 줄로 믿는 우리 학생들에게를 축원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게 뻗어나갈지는 모릅니다. 우리 한국 사회의 미래가 되죠. 세계의 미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 있는 여러분이, 교회를 통해서 후원받는 여러분은 세상 사람과 다르고 왕 같은 제사장인 줄로 믿습니다. 나라가 어렵고 세상이 어렵지만은 바로 선 의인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더 바로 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학교에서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정말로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만나보면 얼마나 많은 걱정하는지 모릅니다. 고등학교는 더 그렇다고 말합니다. 중학교도 그렇다고 그래요. 초등학교도 그렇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학부모들이 똑똑한지 선생님도 힘들다고 그래요. 어떤 것이 옳은 교육인지, 어떤 것이 올바른 교과서인지, 어떤 것이 올바른 삶의 가치인지 한국 사회도 너무나 많이 순식간에 잘못된 것들이 법제화되려고 하는지 모릅니다. 만나기만 하면 많은 사람들이 걱정합니다. 이럴 때 의인이 필요합니다. 나는 우리 학생들이 이 사회의 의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살릴 수 있는 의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제사장 되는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나는 여러분들이 빛과 소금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눈물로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헌신과 희생이 반드시 꽃을 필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생애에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죽은 이후에 또 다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피어날 줄로 믿습니다. 결실을 내는 삶, 바로 여러분들 옥토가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오늘 이 순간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면서 놀랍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옥토가 되어서 더 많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나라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